안녕하세요, 김도입니다. 이거 보시면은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손톱 스크래치 자국이 많이 있죠. 유리도 찌든 때가 많이 있고요. 색깔도 많이 죽었어요. 따로 세차하실 필요 없고요. 이 정도는 세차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냥 손만 지나가고, 지금 잠긴 상태거든요. 잠근 상태에서 손잡이를 당기십시오. 그 다음에 하나 뽀드득 소리 나게 문질러지고, 이 생활 스크래치는 발라놓지 않고 그냥 바로 문대셔도 지워집니다. 세차를 물론 안 하셔도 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하신 다음에요. 안 지워지는 다시 빡빡하게 문대신 다음에, 그 다음에 일반 수건입니다. 다 수건 절반 자른 거죠. 손만 입히고 쫙 가까이 한번 비춰보세요. 그러면 이 색깔의 고유 색깔 있죠. 약간 부그스름한 자유 색깔이 이렇게 살아나면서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보시면은 유리도 보시면 찢은 데가 많죠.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고 이제 겨울철에는 막 김도 서리고 그럴 텐데 성에도 끼고요. 간단하게 빠져나갑니다. 빠져나가면서 그 유막이라고 그러죠. 유막 보면은 이제 배기가스 아니면은 그 나무진액 같은 게 있죠. 한 방에 다 이렇게 해결이 됩니다. 거울처럼 깨끗해지죠. 그 다음부터 어떤 효과가 있냐면요. 전면 유리 같은 게 기스가 안 들어갑니다. 보십시오. 낙서가 되죠. 여기는 이제 요까지만 발랐다 뜻입니다. 왜 그러냐면은 바른 자리는 미끄럽기 때문에 기스가 안 들어가고요. 바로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손잡이 크롬도 한번 비춰보세요. 크롬도 모든 차에 이 크롬이 없는 차가 없습니다. 다 붙어있죠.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라이트 쪽으로 한번 가보세요. 라이트 쪽에 보시면은, 라이트도 보시면은 라이트 한번 가까이 한번 비춰보세요. 좀 누렇게 이렇게 황변이라고 그러니까 좀 시작되고 있죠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외선 때문에 색깔이 변하는 겁니다. 변하면서 이게 곰팡이 같이 점점 이게 타고 올라가요. 올라가는데 이 정도는 그냥 발라놓지 않고 대체적으로 좋잖아요, 상태가. 그냥 바로 마무리 하셔도 이렇게 바로 그냥 복원이 되면서 색깔이 살아납니다. 봐보십시오. 그리고 이제 전체 코팅 하실 때 물론 이렇게 스크래치 중간중간 지우는 것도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차는 이렇게 조립식으로 돼 있잖아요. 여기서 여기까지가 펜더라고 그래요. 펜더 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 보십시오. 그냥 바른 다음에 그냥 쭉쭉 밀고 나가시면 됩니다. 밀고 나가신 다음에 이 플라스틱 트림만 빼고 바르시면 됩니다. 플라스틱 트림 무광이라 그냥 물이나 레이저 왁스로 관리하시면 되고요. 보십시오. 가까이 한번 비춰보세요. 안 보여요. 이렇게 하면. 그다음에 손만 올리셔가지고 간단하게 빼시면은 이 차 고유 색깔이에요. 광택하고 코팅, 예, 스크래치 제거 동시에 이렇게 같이 됩니다. 이렇게 되지요. 그 다음 밑에 보시면은 휠에도 보도블럭 같은 데 걸려가지고 이렇게 기스가 스크래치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타르도 많이 붙어 있죠. 발라놓고 시작합니다. 이런 거는. 그 다음에 하나 찌든 때 라인에 빠진 쇳가루 있죠. 쇳가루부터 찌든 때, 뭐 타르 이런 것들이 세차하셔도 안 지워집니다. 세차하시면 그냥 물에 담갔다가 빼는 그런 효과뿐이 없어요. 지워지진 않고. 뽀드락 소리 나잖아요. 그 다음부터 잘 달라붙지 않고. 그 다음에 다시 이제 스크래치가 안 되는 심하게 난 부위는 먼저 발라놓은 다음에 시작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살살살살 문대시면은 지워져 나가죠.